참 포도나무에 나는 참 가지가 되어 좋은 열매 많은 열매 풍성히 맺으리. 전도의 열매 사랑의 열매 주렁주렁 열어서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리. 할렐루야. 주님 되신 참 포도나무에 나는 참 가지가 되어 좋은 열매 많은 열매 풍성히 맺으리. 화평의 열매 기쁨의 열매 주렁주렁 열어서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리. 주님 되신 참 포도나무에 나는 참 가지가 되어 좋은 열매 많은 열매 풍성히 맺으리. 감사의 열매 축복의 열매 주렁주렁 열어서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리. 할렐루야. 아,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을 아, 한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볼게요. 한 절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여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아, 이 말씀입니다. 이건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시는 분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어, 아나니아와 그의 사, 그의 부인 삽비라가 어, 자기들 소유물을 팔아서 그걸, 어, 전부 그대로 교회에다 올린 것이 아니고, 어, 어느 정도는 감춰두고 나머지 부분을, 어, 가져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그 가져온 부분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가져왔는지 감춘 부분이 이십 퍼센트인지 삼십 퍼센트인지 그 프로테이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이 말을 가지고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어, 이 배경을 보면요, 이때가 이 초대교회예요. 초대교회. 초대교회가 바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제자들이 꾸려나가는 어, 그런 상태였지요. 그런 상태이니까 열두 제자들의 힘이 상당히 컸었어요. 그래가지고 전도를 하고 하루아침에 베드로는 천 명, 이천 명을 전도를 했다고 그러잖아요. 말씀이 끝나고 나는 게 결신을 그렇게 많이 했다는 것이에요. 가는 곳마다 부흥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정말 부흥의 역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모였는데 그 성도들이 또 구역별로 나눠져 있었겠지만은 어, 모여가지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불구하고 자기 재산을 어, 가져다가 교회에다가 갖다 두는 거예요. 그럼 교회에다가 재산을 팔아서 그 돈을 갖다 두다 보니까 거기에 있던 성도들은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어려움 없이 잘 지냈어요. 그 중에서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은 바나바라고 하는 위로의 아들이라고 일컫는 바나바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레위 사람인데 자기의 물건을 팔아서 온전하게 교회로 가져온 거예요. 그게 참 어, 힘든 일인데 가져왔어요. 그런데 이 장면을 보고 있었던 바나바의 행동을 보고 있었던 아나니아가 질투가 생긴 겁니다. 저 사람은 자기 재산을 팔아서 교회로 가져왔는데 내가 내 재산을 팔아서 교회로 못 가져오겠느냐? 그게 무슨 문제라고. 아나니아 삽비라 저 바나바는 정말 충신된 마음으로 전심된 마음으로 팔아서 교회로 가져왔는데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은 질투심, 누가 잘 되면 싫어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나도 교회로 좀 갖다 바치면은 사람들이 나를 대접을 할 것이라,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올리는 거는 우리가 나의 기쁜 마음으로 올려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겁니다. 성경에도요, 하나님은 기쁘지 않은 물품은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믿음이 적기 때문에 하나님을 이용해서 나의 자랑을 해보자는 마음이 앞섰겠죠. 그리하여 물건을 팔아가지고 그 일정 부분은 어, 숨겨두고 일정 부분을 가져와서 교회로 가져온 거예요. 내도 물건 가져왔습니다. 바나바만 가져오는 것이 아니고 나도 물건 가지고 왔다고. 우쭐대며 가져왔겠지요. 그런데 그것을 베드로가 안 겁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알겠어요? 교회 있는 사람이.
아나니아가 물건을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모르는데 알았다는 것은 성령이 감동을 받아서 베드로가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말밖에 안 했어요. 네가 어찌하여 사단에 넘어가서 어찌하여 성령을 속였냐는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는요, 항상 성령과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과 함께 하지 않은 믿음은 죽은 믿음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이 안 계시면 안 계시는 걸 끝나면 좋은데 그 빈 구석에 누가 들어오냐? 마귀가 필히 들어오게 되는 것이에요. 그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로 베드로 얘기하는 것이 네 마음에, 내 마음속에 이 횡격막 속이 일하게 되는 거야. 머릿속에 사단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사단이 한 명, 두 명만 들어온 숫자를 따진 것인지 사단의 마음이 네가 놓아놔 버렸는지는 알 수가 없으나 사단의 지령을 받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네가 하나님 교회를 어지럽게 하지 않느냐? 어찌하여 성령을 속이고 성령한테 대적을 하려고 하느냐? 이런 노한 마음을 준 겁니다. 그리하여 아나니아는 그 자리에서 그냥 그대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베드로가 죽인 게 아니에요. 자기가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깜짝 놀라서 어, 죽음을 맞이했죠. 그와 동시에 그의 부인도 또 와서 속이려다가 삽비라 부인이 와서 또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그러면은요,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사람이 물건을 온전히 바치지 않아서 죽었느냐, 이 부분을 생각하는데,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면은 여기 와 계신 성도님들이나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전세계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내가 물건이 생기고 팔았는데 온전하게 백 퍼센트 교회에다가 다 올렸느냐? 그런 사람은 극소수일 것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이 다 죽임을 당했느냐? 이 내용을 보면은 전부 다 죽어야 될 것이고 우리가 살아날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무서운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내용이 현실에 적용이 안 되고 있다는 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현실에 과연 우리가 어, 물건 생겼을 때 그대로 어, 팔아서 교회로 올렸느냐? 십일조를 올리라고 했는데 십일조로 올리지 않고 어? 백분의 일조만 올렸느냐? 올리다가 말았느냐? 이것을 따졌을 때는 첫째, 여기 서 있는 주의 종인 이 말씀 전하는 이 본인부터 죽임을 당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도 지금은 저는 죽지 않고 지금 이 말씀을 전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뭐, 뭐 어떤 이유일까요? 우리 교회를 보면요, 어떤 교회든 가면은 방언을 열심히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 앞에서 나와서 방언을 막 해요. 그러면은 모든 성도들이 방언을 열심히 하면은 그 교회가 충만한 교회입니까? 방언 못하는 사람은 전부 다 지옥에 떨어지는 겁니까? 그 자리에 죽임을 당합니까? 충만치 않습니까? 그게 아닐 거예요. 방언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의 일부분이에요. 방언의 은사를 많이 받은 사람은 방언을 가지고 또 기도를 할 것이고, 그 방언의 은사를 못 받은 분들은 봉사를 잘하는 은사를 받아서 봉사를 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특별 은사죠. 방언이라는 것은 그것을 많이 한다고 해서 어, 충만하고 넘치는 교회가 아닙니다. 어느 교회를 가보면요, 찬양 잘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전부 나와서 한 번씩 찬양하는데 그저 움직이가면서 율동도 해가면서 찬양을 쫙 해요. 그러면은 야, 이게 찬양이 넘치는구나. 어? 찬양도 복음성가 그게 있죠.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있잖아요. 그러면 찬양이 넘치면은 그 교회가 은혜가 넘치는 교회입니까? 찬양이 넘쳐서 은혜가 안 넘치는 것이 아니고 찬양이 넘치면은 은혜가 넘치죠. 그러나 찬양만 잘한다고 해서 또 충만한 교회가 아닌 거예요. 방언 잘한다고 해서 충만한 교회도 아니고 찬양 잘한다고 해서 충만한 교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회는요, 방언 잘한다고 해서 충만이 넘치는 교회가 아니고 찬양 넘친다고 충만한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헌금 많이 했다고 해서 충만한 교회가 아닌 것이고, 내가 내 소유에서 십분의 일을 바치지 않고 백분의 일을 바치해서 내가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이 죽음을 맞이하는 경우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전부 판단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죽어야 할지, 제 여기 있는 이강수가 죽어야 할지, 아니면은 이강수 목사는 마음에 안 들지만은 그래도 좀 더 말씀을 좀 더 잘 전해라. 말씀도 열심히 잘 전해라. 세상 말씀 전하지 말고. 그래서 또 살려둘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도 어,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이런 행동을 했다고 하더라도 죽임을 당하지 않는 것은 얼마든지 우리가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한 가지 모양을 가지고 오늘 실책을 하지 않아요. 얼마든지 나오는 것이에요. 오직 뭡니까? 성령 충만은요, 방언, 말씀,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에 얼마만큼 빠져있고 나 자신을 얼마만큼 버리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살아있으면은 하나님 말씀은 죽어버립니다. 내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나설 때 하나님 말씀이 온전하게 전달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충만한 교회는 나 자신을 죽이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나 자신을 죽이는 교회 가보면요, 전부 겸손해요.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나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성령 충만치 못하는 교회 가보면요, 성도들이 대부분 다 나대요. 이 사람이 한마디 하면 저 사람이 한마디 하고 더 크게 이야기하고 내가 잘났다, 네가 잘났다. 말씀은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서 만났지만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 죽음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유는 이제는 하나님 앞에 좀 더 겸손하라는 말씀이십니다. 돈을 하나님이 적게 받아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죽였습니까? 하나님이 돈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무슨 고리대금업자입니까? 죽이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응? 돈이 부족해서 죽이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행동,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겸손하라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이 받아들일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으신 말씀 주셨습니다. 우리의 겸손과 우리의 모든 덕을 보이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시는 여기에 계시는 분들 모두 다 겸손의 덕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